자, 어, 이전에 저희가 수정 화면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다 이제 데이터를 넣을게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modified 일 번 하면 이제 일 번 관련된 데이터가 나오고요. 이 번 하면 이 번 관련된 데이터가 나오도록, 자, 이런 것들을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화면 보여주는 거를 이렇게 처리를 했었는데 todo로 제가 데이터 불러오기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죠. 그래서 이럴 때는 자, 이 article 데이터를 가지고 오면 되잖아요. 그래서 article 서비스에 데이터 가지고 오는 게 하나 만든 게 이미 있죠. find by 아이디를 자, 이용해서 아이디를 여기다 넣으면 돼요. 자, 근데 지금 아이디를 저희가 이렇게 가져왔죠. 자, 아, 아, find all이 아니라 find by 아이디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서비스 단을 분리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일단 재활용을 할 수가 있죠. 제가 만든 코드 중에 뭐 해당 이제 아이디를 기반으로 해서 불러오는 method들이, 아, 불러 데이터, 그러니까 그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 해당 관련된 아이디를 기반으로 한 어떤 데이터를 불러와야 된다. 그러면 사실 뭐 상세 페이지랑 예, 수정도 쓰지만 삭제도 쓸 수도 있잖아요. 예, 여러 군데서 얘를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서비스 단에서 이걸 한번 만들어두면 재활용을 계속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효용이 있다. 그래서 엠브이씨 패턴에는 뭐 당연히 그 아키텍처 입장에서 보면 여러 가지 효용이 있지만 이런 예, layer 단을 분리함으로써 재활용의 효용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만들고 바로 다시 쓴 다음에 자, 똑같이 똑같은 거 안 만들어도 되죠. 여기서 어떻게 해요? 자, article 예, article 이렇게 받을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받는 거예요. 자, 이걸 받아서 저희가 디테일에서도 했다시피 set attr, 그러니까 set attribute 쪽에다가 article이란 이름으로 article 넣으면 디테일에서 어떻게 했어요? 이런 식으로 바로 쓸 수 있었잖아요. article 아이디, 뭐 article content, article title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걸 불러온 다음에 rq 자, set attr 네, 요거 하시고 article을 이렇게 article이라는 이름으로 넘겨줄게요. 이렇게 넘겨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validation을 어, 여기서도 한번 해주면 좋겠죠. <coughs> 자, 여기 위에서 했듯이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거 불러왔는데 null 값이면 네, 뭐 게시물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주면 더 좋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아, 그 일단 modified form에다가 이 데이터들 넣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받아온 데이터는 어디에다 넣으면 되냐면, 자, input 태그 안에 속성 중에 value라는 속성이 있어요. 자, value는 기존에 어, 내가 이, 어떻게 보면 말 그대로 그 태그 안에 들어간 값인데 기존에 내가 어떤 값을 넣고 싶으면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넣어두면 돼요. 지금 article이라는 걸 저희가 어, 받아왔으니까 이렇게 넣어주면 value 값에 들어가서 input 박스 안에 값이 들어가 있겠죠. 자, 이것도 네, text area 쪽도 마찬가지로 value 값에다 타이틀 말고 컨텐츠. 자, 이렇게 넣을게요. 자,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는 게시물 수정이긴 한데 몇 번째 네, 그 게시글인지 이런 것 좀 나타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번호도 이렇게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하고요. 자, 이렇게. 자, 아, 지금 어, 근데 제목이는 나온 내용이 없네요. 자, 이거 실제로 뭐 데이터가 없는 건지 아니면 뭐 있는데 안 나오는 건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어, 제가 value 속성이 아니라 다른 데다 넣어야 되는데 실수로 value에다 넣어서 그래요. 이거는 input은 value에 넣으면 되는데, 자, text area 같은 경우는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자, 여기 여기다 그냥 컨텐츠 태그 닫히는 태그 여는 곳이랑 닫는 곳 사이에 컨텐츠 영역에 그냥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 자, 실제 데이터는 있었는데 이렇게 넣으셔야 된다. 자, text area 태그는 속성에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컨텐츠 영역에 넣으시면 된다. 자, 새로 고침 다시 하고, 자, 이러면 다 들어왔죠? 그러면 일 번, 자, 이 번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 이거를 어, 유아이를 좀 어떻게 갈 거냐면 만약에 제가 리스트로 처음에 진입을 했어요. 자, 이렇게 진입을 했는데 자, 여기 상세 페이지 들어갈 거 아니에요. 자, 여기에 보통 수정하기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이거 누르고 들어가서 상세에서 수정하기를 누르면 아까 말했던 아까 봤던 수정 페이지가 나오도록 할 거야. 그래서 디테일 페이지 쪽에 버튼을 하나 더 만드시고, 자, 수정이라고 만들게요. 수정이라고 만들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 Article 네, 바로 이렇게 처리하는 게 아니라 자, 혼용할게요. 자, 여기서 요거를 네, 합쳐서 달러하고 합치겠습니다. 자, article 아이디. 아, 정확히 정확히는 네, 이렇게 하고 여기 뒤에 modified 붙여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수정 누르면 자, 다시 아이디가 안 들어왔군요. 자, article id. 자, 요거를 아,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 꺾쇠 아니니까. 자, 요거를 잠시 어, 아 잠시만, modify, modify article, user article modify. 자, 자, 요거 그냥 요거를 hard coding으로 한번 그럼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번으로. 네, 아마 제가 쌍따옴표를 바깥에다 두고 해서 그런 것 같고, 자, 이렇게 하면 잘 되잖아요. 네, 그렇다는 거는 아마 문법적으로 그러면 여기에 쌍따옴표 안에 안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 article id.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닫아줄 때 쌍따옴표가 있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하고 사, 새로 고침하고 수정하기 누르면 자, 이렇게 오 번이면 오 번. 자, 만약에 이제 삼 번 가서 삼 번 수정하기 하면 삼 번 데이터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실제로 이렇게 게시물 등록했을 때 얘가 사 번으로 바뀌어야 되죠. 근데 지금은 현재 처리되는 그게 없습니다. 처리를 받아줄 곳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왜냐면 지금 modified인데 저희가 폼에서 자, form action post인데 자, save form에서 이렇게 보내주는 곳이 어디예요, 결론적으로? 네, form submit에서 액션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그럼 어디로 보내주고 있어요, 지금? 자, 원래는 그쵸? 그 post 그 아, 게시글 등록 쪽에서는 post 요청으로 article하고 어디였어요? write로 보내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등록이 됐는데 예, 지금 현재로서는 어, modified로 보내주겠죠. 근데 그걸 받아줄 수 있는, 그러니까 post 요청을 받아줄 수 있는 article modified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아무것도 안 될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자, write write 쪽이랑 뭐 그냥 그대로 가져왔죠. 그래서 이쪽이랑 이제 똑같지만 이제 차이를 좀 두셔야 된다. 아, 차이를 둔다기보다는 정확하게는 modified를 post로 받는 그런 그 method를 만드셔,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일단 먼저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할게요.